어제 술 드시면 빨리 오세요.
오늘은요, 우리 겁나게 또 겁나 주는 데를 또 찾았다고 합니다. 자, 어떤 곳입니까?
오늘은 조개 폭탄, 조개 산더미. 근데 이거밖에 안 한다고 가격이?
오호호,
이렇게 아주 가성비 좋은 조개칼국수 집입니다.
이곳입니다.
영업시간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세 시부터 다섯 시로 돼 있지만 시국이 시국인지라 브레이크 타임 없이 하신다고 합니다.
네, 메뉴판입니다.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좀 저렴한 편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조개칼국수, 명태 해무침 비빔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이게 육천 원이라고?
네, 이게 조개칼국수인데 보자마자 야, 이거는 잘 왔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자, 우리 검은 낙타가 여기를 좀 알아냈습니다.
아니, 이 캐스터네츠를 왜 여기다. 공짝짝 공짝짝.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괜찮았잖아요.
재밌었어요.
어, 괜찮았잖아요.
그리고 여기 김치가 겉절인데 바로바로 해서 줍니다.
네. 마스크를 벗는 순간 저희가 말수를 조금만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물부터.
국물 더 가야지.
아, 어제 만취였거든요. 음. 완전 진짜 완전 해장.
아, 소주 한 개 더 시키고 싶다.
아, 조개 진짜 깨끗하다.
와, 장난 아니다.
깨끗하고 커. 이게 이렇게 큰 게 잔뜩 들어가 있는데 육천 원이라고? 와.
아, 나 조개, 조개, 아스카.
조개 너무 맛있습니다. 대박. 음.
음,
음, 조개 완전 신선해. 들어가 있나?
음.
아,
음.
음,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물 줄 아네. 물 줄 알아. 아. 아, 이거 들어가야 돼. 음. 음.
음, 탱탱해.
음.
음.
음. 와. 이거 어떻게 찾았어? 음. 도대체 이게 어떻게 찾은 거야? 음. 너무 잘 찾았어, 이게. 짱이야. 와. 엄청 신선해. 음, 조개가.
아, 끝났습니다. 자, 자, 갑니다.
와. 딱 먹는 순간. 딱 먹는 순간 귀에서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아, 진짜 맛있다.
아. 음. 아, 조개 크기 봐. 아, 너무 커. 음. 아니, 많이 건져 먹었다 생각했는데도 계속 있어, 뭐, 조개가.
맛있다.
아, 아, 진짜 너무 신선하다, 조개. 음. 어제 술 드시면 빨리 오세요. 시동 거세요. 아. 아.
음. 보십시오.
여러분 보이시죠? 세 명이서 먹은 조개가 이만큼입니다.
저희가 솔직히 여기 다른 메뉴가 또 괜찮은 메뉴가 있다고 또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 죄송하지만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요. 진짜 방송을 잊어버리고 그 조개 까다 끝난 것 같아요. 그리고 조개 자체는 일단 너무 신선하고 국물 또한 엄청 맑아요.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슴슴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어제 술 많이 드신 분들은 속이 바로 풀릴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겁나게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이유가 뭡니까?
맛있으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육천 원에 이렇게 주는지 찾기 힘듭니다. 여기 지금 경기도 구리인데 멀리까지 온 보람이 있고, 일단 맛은 딱 먹었을 때 아, 이거 바다의 맛이다.
바다에.
음. 짭짤하면서도 진짜 시원하면서도 어. 적당히 칼칼함이 있으면서도 칼국수와 조개 육수가 만난 느낌? 양도 너무 많고, 그리고 바닥에 있는 국물까지 솔직히 시험 삼아 한번 먹어봤어요. 모래 같은 게 좀 깔려있지 않을까.
음.
모래가 일도 없어요. 조개 손질을 너무 깔끔하게 잘하셔가지고 모래 걱정 없이 저희는 맛있게 먹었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겉절이도 매콤하니 이 시원함과 매콤한 겉절이가 궁합이 너무 좋아요.
네. 아, 잘 맞아.
진짜 다른 메뉴를 못 먹어보고 가는 게 한이 될 정도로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아.
반드시 다시 와서 명태 회국수를 꼭 먹을 겁니다.
과하지 않아서 좋다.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첨가해서 할 수 있지만 숙주와 부추 두 가지를 넣고 그다음에 대파를 좀 잘라서 넣었어요.
음. 아.
그것이 약간 비린내를 아예 없애버리는, 죽다 살아날 수 있는데 비린내가 <laughs> 죽다가 살짝 살아날 때쯤에 한 번 더 밟아버리는 그 정도로 완전 비린내를 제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국물을 먹을 때 비린내 걱정 없이 시원하고 깔끔하게 계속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지속성이 있지 않았을까.
네.
또 한 가지 마지막, 사장님이랑 일하시는 분들이 진짜 친절해요. 예, 예.
아, 진짜 진짜.
아, 너무 친절해.
그래서 너무 친절하시고, 그래서 그 심성이 이 음식에 또 들어오지 않았나.
잘 먹었습니다. 끝. 조!
조! 조용히 해라.
아, 좋았어요.
아씨.
좋게.
<laughs>
개차반 같은 놈. <laughs> 조용히 해라.
지금까지 맛삼인이었습니다. 헤이야.